안녕하세요, 미스터 봉봉이에요. 오늘은 차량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먼저 이 차량은 보스전 때 나온 차량으로 지오토예요. 애스턴 마틴에서 나온 벌칸이라는 차량을 모티브로 했다고 하거든요. 차량 외형이 끝내주네요. 딱 제 스타일. 흰색은 밋밋하니까 스킨을 한번 껴봤어요. 역시 스킨을 끼니까 와, 차의 포스가 남달라 보이네요. 그쵸? 다음 차는 백 랭크 보상으로 받은 차량이고요. 차량 이름은 미론입니다. 이 차는 슈퍼카로 잘 알려져 있는 코닉세그 레제라를 모티브로 따왔다고 해요. 전면부도 이쁜데 특히 썬루프부터 뒷 대로등까지의 디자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. 미론 이 차도 같은 색 스킨을 껴봤어요. 어떤 스킨을 끼느냐에 따라서 차량 외관이 달라 보일 수 있으니까 대등한 조건으로 보이려고 같은 색 꼈는데요. 미론 역시도 스킨을 끼니까 역시 슈퍼카다운 모습이죠. 자, 자동차 외형을 봤으니 성능 봐야겠죠. 먼저 지오토고요. 부스터를 쓴 모습이에요. 아, 속도 정말 빠르네요. 그쵸? 코너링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 것 같고요. 지오토의 가속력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코너링 돌 때 코너링도 굉장히 좋아요. 키보드를 누르면 바로바로 반응을 해준다고 해야 될까요? 네, 코너링 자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어? 잠깐만, 돈이다. 어, 돈부터 먹고 가자. 아, 맞다. 나 히어로로 지금 하고 있었지. 아, 아, 근데 히어로는 뭐, 돈 없어도 되나? 히어로도 배고프면 밥 사 먹고 음료수 사 먹고 그럴 수 있잖아. 왜 히어로는 돈을 못 털어? 어? 이 차 자체가 서스가 워낙 낮기 때문에 저는 하이로 서스를 올린 상황이고요. 그렇지 않다면 이런 조그만 볼록한 곳에도 바로바로 뒤집어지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큰 장점이 저렇게 한번 뒤집어지고 잠깐 멈춘 다음에도 굉장히 빠르게 힘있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랄까요? 굉장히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지오토 자체적으로. 지오토를 이용하시는 분은 서스를 올려주셔야 되는데요. 정비소로 가셔서요. 저렇게 서스펜션을 눌러주시면 low, high, monster가 있는데요. 굳이 몬스터까지 할 필요 없이 하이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. 그런데 지오토의 최대 단점이 지오토의 차체가 가벼워서 이렇게 자주 뒤집어진다는 거거든요. 이게 지오토의 최대 단점이에요. 그렇다면 이번에는 미론 한번 살펴볼까요? 엔진 소리도 어, 아까 지오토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고요. 음, 이 차 자체도 굉장히 서스가 낮기 때문에 잘 뒤집어지는 그런 경향은 있어요.
뭐랄까, 지오토는 굉장히 힘있게 쭉쭉 치고 나갔다면 미론은 굉장히 부드럽고 힘있는 모습이라고 할까요? 자, 미론도 한번 달려볼까요? 부스터를 쓴 모습이고요. 지오토랑 비교해봤을 때, 어, 가속력 자체도 미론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미론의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이거요. 지오토는 코너링 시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이 미론은 코너링 시에 드리프트를 이용했을 때 타이어 자국 보이시나요? 굉장히 완만하죠? 다들 그렇겠지만 코너를 돌 때는 드리프트를 이용해서 코너를 돌게 되잖아요. 그런데 미론 같은 경우에는 한 박자 반에서 두 박자 정도 굉장히 좀 늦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코너를 미리 좀 도는 그런 기분으로 키보드를 눌러줘야 되거든요. 조금 조금씩 밀리는 느낌 보이시나요? 자, 이제 결론을 한번 내려볼까요? 보스전 때 받은 차량 지오토는 굉장히 힘있게 치고 나가는 모습, 그리고 코너링 때 즉각 즉각 반응하는 모습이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자동차입니다. 백 랭크 보상으로 얻는 미론은요, 어, 굉장히 부드럽지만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? 그렇지만 백 랭크 보상으로 받는 차량 치고는 아, 뭔가 아쉬운 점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. 특히나 코너링 시에 굉장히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코너링을 할 때는 미리미리 눌러줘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. 미론 이 차도 코너링에서의 단점 빼고는 굉장히 힘있고 좋은 차이기 때문에 지오토를 못 얻으신 분이라면 빨리 백 랭크 달성하셔서 이 미론 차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스터 봉봉이었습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